아, 아, 아. 안녕하세요, 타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팔월의 월간 사치 영상인데요. 어, 그러면 즐겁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오늘의 첫 사치품은 바이레도 향수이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향에 되게 민감했기 때문에 향기로운 제품들, 로션이라던가 샴푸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 좀 지나고 나서 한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한 일, 이 년 전부터 조금 더 niche 향수라고 하죠. niche 향수에 조금 빠지게 되면서 아주 조금씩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 바이레도 요즘에 힙하다고 해서, 어, 계속 눈에 밟히더라고요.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바이레도 향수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영상을 보시면은 열심히 포장을 뜯고 있는 상태이고요. 제가 구입을 한 향은 바로 바이레도의 시더우드입니다. 어, 그 전에 제가 사용을 했었던 향수들을 소개를 해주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서 몇 가지 밖에 없기 때문에 몇 가지만 적어보았고요. 일단 첫 번째 향수는 메종 마르지엘라의 재즈클럽. 사실 저는 항상 향수는 블라인드로 구매를 해서 이것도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보거나 유튜브에서 재즈클럽을 검색을 해서 유튜버들 분이나 블로거 분들이 리뷰를 해주는 내용을 참고를 해서 그냥 구매를 한 향이고요. 어, 저는 되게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했습니다. 되게 용량을 큰 거를 샀는데 한 지금은 바닥에서 조금 더 위에 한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정도만 남은 것 같고요. 아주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향수는 러쉬의 디어존입니다. 러쉬 향수가 niche 향수는 아닐 거예요. niche 향수는 저도 개념은 잘 모르겠는데 niche 향수 하면은 아니에요. 이것도 근데 향수 치고는 저는 가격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넣어봤고요. 어, 이거는 제가 벌써 지금 두 번째 사용 중입니다. 두 번 구입을 할 만큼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이거는 따로 다른 향수처럼 뭐 top 미들, 베이스 이렇게 나눠지는 게 아니라 그냥 제품 성분으로 나와져 있어서 제품 성분으로 가져왔고요. 이거는 뿌리고 나갔을 때 친구들이 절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오리엔탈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 그런 향을 좋아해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다음 향수는 가장 최근에 구입을 한 향수인데 바로 크리드의 버진 아일랜드 워터입니다. 어, 그동안 제가 항상 사용했던 향수들이 무겁고 약간 겨울, 가을에 어울리는 향을 주로 샀어요. 어, 이거 향수를 뿌리고 뭐 바디, 저걸 뭐라고 하지? 아, body mist. Body mist도 사용을 하고 로션도 많이 바르는데 body mist는 러쉬의 정글이라는 향을 썼었어요. 로션은 블리의 리켄 코스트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하는 향들이 항상 다 무겁고 어둡고 어, 가을, 겨울, 우드 막 이런 향을 좋아해서 아, 좀 바꿔볼까 싶어서 여기저기 뒤져서 코코넛을 되게 좋아해서 코코넛 향이 난다길래 구입을 했고요. 어, 물론 가격이 되게 비싸서 오십 밀리리터인데 거의 이삼십만 원 돈을 주고 샀기 때문에 되게 비싸서 고민은 했지만 지금은 거의 다 써가고 있습니다. 아주 만족하고 있고요. 그래서 세 가지 향수의 공통점을 보면은 사실 크리드의 버진 아일랜드 워터는 무슨 공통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바이레도 같은 경우에는 브랜딩 자체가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뭔가 다시 구매를 하고 싶게 만드는, 만들게끔 포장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바이레도에서 많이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저 종이에는 바이레도 제가 지금 동시 녹음을 하는 게 아니라 후 녹음을 하는 거여서 지금 첫 번째 영상이다 보니까 아주 많이 저 이거 처음 맡았을 때는 생각보다 뭐라 해야 되지? 특이한 향은 아니었어요. 특이한 향은 아니었고 어, 저는 조금 더 무거운 향일 줄 알았어요. 이게 우드라는 말이 들어가서 저는 되게 어, 무, 무거운 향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아니었고요. 어, 딱 맡았을 때는 되게 연필, 연필 향이 왜 난다고 하는 건지 알다가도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향기롭거든요? 근데 연필은 되게 약간 철 냄새 막 그런 후각을 자극하는 냄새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진 않았고요. 그 <clears throat> 한번 뿌리고 처음에 사서 뿌리고 한 몇 시간 동안 생활을 했었는데 지속력은 꽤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이게 처음에 어디서 맡아본 냄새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엄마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향에 되게 민감했어서 엄마가 향수 같은 거를 많이 어, 줬었어요. 사다 줬었어요. 이거를 뿌리라고 씻고 나서 이걸 뿌리면은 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많이 사다 줬었는데 제가 고딩 때 여행을 가서 계속 뿌린 향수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돌체앤가바나의 블-, 라이트 블루인데요. 라이트 블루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언니한테도 이 향수 냄새를 맡게 했더니 언니가 근데 어디서 맡아본 향이다. 그래서 이거 뭔가 그 돌체앤가바나의 라이트 블루 같아. 이렇게 했더니 같이 공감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아마 라이트 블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뭔가 상위 버전을 한번 찾고 싶다. 뭐 그럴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뭐 하고 싶다면은 바이레도의 시더, 어, 슈퍼 시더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실제로 그 뭐야 블루라이트에도 슈퍼 시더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키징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 판, 판매해주시는 곳에서, 어, 슈퍼 시더랑 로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로즈 노이르를 같이 샘플로 주셨어요. 근데, 어, 조금 슈퍼 시더는 이미 큰 게 있어서 이렇게 작은 게 필요가 있을진 모르겠는데 로즈 노이르를 아니, 바이레도, 바이레도가 되게 생각보다 되게 뭐라 해야 되냐 밝은 느낌을 가진 브랜드 같아요. 저는 되게 뭔가 뭘 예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근데 그래도 이런 느낌이 나쁘지 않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어, 네. 일단은 첫 번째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아, 지금 촬영도 그냥 핸드폰으로 하고 있고, 어, 녹음도 그냥 아이폰 음성 메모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어, 더빙 같은, 그러니까 voice over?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애초에 제가 발음이나 목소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너무 내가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꾸며, 꾸며지지 않은 모습 그대로를 보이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음, 음성, 그러니까 목소리 녹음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좋은 녹음기? 마이크를 사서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네, 다음 영상은, 네, 다음 <laughs> 영상에서 만납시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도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